안녕하세요.
어디 가게?
아니요, 상담하러 왔는데.
상담?
예.
갑자기? 뭔데? 뭐가 궁금할까?
어떻게 조금 더 멘탈을 건강하게 관리할 수 있을까?
멘탈을 나한테 물어봐도 되겠어? 응? 뭐가 좀 불편해?
어느 순간 제가 너무 쉴 새 없이 달리다 보니까 채찍질만 하고 극한으로 밀어붙였기 때문에 이 쪼여져 있는 거를 뭔가 좀 달래주는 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.
맞아, 맞아. 그래, 맞아. 그거 필요하지.
네.
나도 그랬어. 그걸 못 찾아가지고 내가 방송을 2번 관뒀거든.
맞아요. 저도 다 봤어요.
근데 그런 적은 있었어, 내가. 어제 와이프 친구, 친한 친구 집에 있었는데 벤치가 이렇게 있더라고. 벤치에 딱 누웠어, 그냥. 누워서 하늘을 딱 보는데, 근데 난 구름이 흘러간다는 걸 그때 알았어. 다 너무 바쁘게 살았던 거야. 구름이 흘러가는 것조차도 모르고 살았구나라는 게 너무 나한테 속상했어. 그때부터 좀 주의가 보이기 시작했던 것 같아.
음,
적극적으로 내가 불안한 요소에 대해서 하면서 상담도 열심히 다니고 좀 불편한 감정들에 대해서도 좀 마주보고 이런 거를 좀 많이 부딪혀 갔던 것 같은데? 삼촌으로서 형으로서 해줄 수 있는 말은 말하고 싶은 순간이 있을 때 누군가한테는 말을 해라.
네, 네,
창문 연다 생각하고 그렇게 말을 난 했으면 좋겠다.
네.
말하는 것만으로도 때로는 좋을 때가 있거든.
그쵸.